하나, 둘, 셋. 짠! 아. 날씨 좋은 종로 세운상가 앞에. 어이구. 오늘은 여기를 갈 거예요. 부산의 집.
맛있는 거 많아 보이지 않아? 어, 오빠 여기 거기네, 결국에.
먹거리 골목이네. 어디? <laughs> 아, 여기구나. 아.
여긴 진짜 맛있어. 뭐가 달라 보인다, 맞지?
어. 와, 씨.
여기는 하는 거 아니야?
대성식당. 여긴 백제식당. 가자. 오, 여기 괜찮은데? 와, 들어왔는데 의외로 깨끗한데? 주문해, 주문해. 여기 화장실 갔다 왔잖아, 나. 화장실 갔다 왔잖아.
화장실 그
깨끗해, 괜찮아. 그냥 그 시설이 별로 안 좋지.
안은 괜찮아.
괜찮아, 괜찮은 거야.
근데 야장일 줄 알았는데 아니야.
다 괜찮아, 재료가. 아니, 재료가 다 괜찮다니까?
엄청 깨끗. 맛있겠네.
응. 재료 손질을 엄청 잘하시나 봐.
그러니까.
보관 상태도 괜찮고.
응.
딱 봐도 괜찮잖아. 요 새우도 괜찮고. 새우도 괜찮고. 이건 뭐야?
이거 대충, 아, 곱창.
아, 곱창. 아, 낙곱새니까.
낙곱새니까.
낙지. 우삼겹. 괜찮고. 맞나? 차돌? 차돌?
야, 아니, 차돌박이.
마늘도 이렇게 많이 들었고.
10분 저거 후에, 아니, 10분 후에 면사리.
10분 동안 저어주래?
어쨌든 익어야 된다.
그래서 10분 후에 면사리가 익으면은 밥이랑 같이 먹어. 오. 우삼겹 더 먹어.
더 익어도 맛있어.
음. 음.
맛있게 매워.
음.
내가 딱 원하는 매움이야.
아, 진짜?
아, 좋다.
배추는 진짜 더 입어야 돼.
응.
곱창은 내가 처리해줄게.
응. 넌 부산이 맛있어, 여기가 맛있어?
좀 다른 느낌 아니야?
진짜 전혀, 전혀 다른 낙곱새라서.
그냥, 응.
응.
거기는 국물도 약간 있고, 좀 더 빨갛고 막, 그리고 막 김이랑 이런 것도
응. 응. 거기는 약간 밥을 부르는 스타일이라고 하면은 여기는 약간 술을 부르는 스타일이야. 응. 반주로 먹기 딱 좋네. 콩나물을 넣어서 먹는 게 맛있네.
맛있어?
어. 콩나물 식감이랑
원래 그렇게 막 먹던데.
괜찮네.
여기는 막.
콩나물을 넣어서 하니까.
음, 음.
오. 볶음밥을 하니까 이제 김가루를 뿌려주시네. 여기다가 볶음밥에다 콩나물 넣으면은 어때? 어떨 것 같아?
맛있을 것 같아.
맛있죠?
음, 무용미야?
콩나물이 만능이다.
식감이 좋아.
응? 응. 이렇게 뜨면은 여행 왔대?
아, 저기다, 저기다.
아, 커피사가
여기, 여기.
간판이 안 닮았어. 아, 또 3층이야.
커피 사래.
이게 간판이야. 이게 전체 간판인가 하고 있어.
진짜 없어.
아, 이게 간판이네. 커피사.
귀엽다.
웨이팅 많아. 봐봐.
카페를 웨이팅을 해?
여기 작은물. 왜? 알아. 알아. 여기 좀 갔다 와봐. 먼저 갔다 와.
아, 한 판.
가위바위보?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가위. <laughs> 이겼어.
아,
갔다 오라고.
아니, 사람 내려와.
아. 아. 이게 처음에는 좋은데 자주 오긴 좀 그래. 이런 데는. 그치? 구르면 바로 져서.
여긴 어디야?
어? 뭐라고? 나 들어가면 돼. 참.
여기야?
어, 맞아.
여기 아닌데?
맞아, 맞아. 안녕하세요. 네.
그래서 그때 현지가 데려간 데도 이런 데로 갔거든? 근데 여긴 아닌 것 같아. 와보니까.
커피 사도 괜찮아.
아니, 갔는데 문이 없어가지고 이게 진짜 이만한 이 쭈구리가 들어가는
응. 원래 그렇게 다 그러잖아. 그렇지, 그렇지.
그걸 하기 위해서
여기 밤 되면은 주말인가? 막 여기서 이 작은 공간에서 연주한다? 노래 막 그런 거야. 응. 멋있어. 여기 카페는 여기 그런가 봐요. 카페인데 여기가 아니 간판 없기로 다 약속했나 봐요. 이 동네는 그지?
그게 멋이거든.
이가네가 맞아 여기? 아무것도 없이 그냥 이렇게 있다고? 덩그러니?
간판 없기로 약속했다니까?
박스. <laughs> 이름이 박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기 앉아도 될까요?
네.
아, 네.
어디 앉아?
여기 앉자. 네. 우리가 첫 손님이네. <laughs> 저희가 첫 손님인가 봐요.
예, 그래. 여기 6시부터라고 해서 그래.
<laughs> 그러니까 우연히 지나가다가 너무 멋있어가지고 왔어요.
그래요?
네.
우리 집 유명한데.
아, 진짜요?
아, 그래요?
응.
이씨 성을 가지신 사장님이신가 보네요.
아니, 제가 이씨가 아니고요.
네. 아, 그래요.
어.
이가네라고 해서 이렇게.
우리 애기 아빠.
아, 애기 아버지.
응. 인터넷 보고 온 게 아니고 그냥 오신 거야?
네? 아니, 그냥 여기서 뭘까 지나가다가 뭐야 이거 왜 세 개가 동그라미 있지? 근데 검색해보니까 이가네 슈퍼마켓 나오더라고요.
응, 나와요.
그래서 여기 가자 그래서 여기 왔어요.
진짜? 아,
먹어봐, 오빠 믿고. 색깔이 똑같아 맥주랑. 그게 거기야. 아니 드셔보시라니까.
어떡하냐.
어?
네.
드셔보세요. 드셔보셔. 어?
접었어. 맛있다.
<laughs> 어.
탄산감이 확 없어져. 그래서 배부른 느낌이 아니야.
맛있다니까. 어. 오, 맛있겠다. 감사합니다. 두부를 아까 구우시더라고요.
들기름에 구운 느낌?
난 생두부보다 이렇게 두부를 구워서 구워서 좀.
응, 나도 굽는 거 좋아해. 이거 얼마인지 기억나?
김치가 묵은지라서 많어?
괜찮다. 역시 이 날씨는 바짝 즐겨줘야 돼. 아니면은 또 추워 금방.
어. 아.
요새는 우리나라 거의 3계절? 4계절이 없고 3계절, 3절.
안 하지.
화장실만 좀 깨끗하면은 괜찮을 것 같아.
사, 난 좀 반대로 생각해.
면을
왜냐면은 화장실이 안 좋은 거를 인지하고 있는데도 오는 거야. 봐봐. 우리도 똑같아. 화장실이 좀 좋은 그냥 지하철이나 이런 곳에 다 누워 출발한대.
근데 술 먹는 데는 솔직히 화장실 좋아야 돼. 깨끗해야 돼. 난 그렇게 생각해.
그래도 그러면 더욱 좋지만
어. 도움 좋잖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가게는 허름할지언정 이제 막 다 쓰러지기 3초 전열정, 인지열정, 아? 3초 3초 전이열 전이지 3초 전일지언정, 어?
인지열정, 엄청.
입맛에 맞아요?
그래도 우와 맛있어요.
네, 맛있어요.
네.
이거 두부가 일부러 이제 구우셨네 이거를.
응. 응.
예.
음,
손두부 사다 갔어요.
아 그래요?
왜냐면 일반 기계 두부가 아니고 그거 왜 그러냐면 입맛 요즘은 다 맛있는 게 많잖아요.
요건 토스트.
그치, 그치.
그쵸. 예.
그게 특별하게 안 하면
아 살아남을 수가 없다. 이모님이 철학이시네.
아니 여기서 30년 했어요.
야, 좋습니다. 아 진짜요?
예.
오우씨.
1,000원밖에 안 해.
이거?
응. 어때, 어때?
그냥 뭐 토스트.
응? 맛있다고.
빵 사이에 설탕 들어가 있고. 우리가 아는 그, 그냥 계란에 빵 넣고, 맛있어.
창동 토스트.
보여줘야지.
응, 맛있는데?
너는 짠. 나는 이렇게 다 좋아해. 실론티, 소래는 막 이런 거.
응.
사람들이 되게 싫어하는 술 있잖아. 싫어하는 음료수잖아.
야, 심지어 같은 그거네.
응? 응.
같은 회사는 브랜딩이 좀 비슷하게 돼.
아 진짜? 롯데칠성이야? 아 그러네. 좋다, 좋아. 좋아요.
다음에 또 봐야지, 나.
음. 오! 이제 먹어봐. 잡숴봐.
어, 나쁘지 않아.
맛있죠?
응. 근데 그 느낌이야. 소래는 하이볼.
응. 진짜 소래눈의 진가는 어디가 제일 맛있냐면은 난 그런 개인적으로 생각해. 이제 사우나에서 나와가지고 어린
아, 바나나 우유에 나는 핫바 하나 먹고 나온 거 진짜 좋아해.
그러니까 이게 그 옛날에 그 목욕탕 가면 이렇게 스르륵 여는 거 알지? 이렇게 스르륵 스르륵 칵 한 다음에 이제 딱 소래눈을 꺼내.
응, 알지, 알지.
칵. 배꼽.
근데 예전에 진짜 목욕탕 많이 갔는데.
이모 무드등 타시는 거예요?
예?
무드등.
어.
무드등.
무드등.
야 씨.
<laughs>
오. <laughs> 야 낭만 터진다. 와. 분위기도 좋고.
그니까.
직접 가시는 거예요? 감자선.
예, 예.
아 감동입니다.
알아서 해서.
아 와. 감사합니다.
이거 치울까요?
네, 치워주세요.
예.
감사합니다.
이게 어떻게, 아, 다 가르셨네.
갈고 채도 조금 써셨어.
어. 아.
맞지? 맛있지?
아, 정말 맛있다.
노포 있는 감자야 이거.
맛있네. 아, 괜찮네.
이건 손으로 가는 거야, 맞지?
와, 떡처럼 이렇게 되네. 와, 떡이야, 떡.
오메. 함께요.
와, 우와, 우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우와.
미쳤노. 맛있네.
와. 요건 맛없을 내야 맛을 수 없는 게 이제 약간 야장도 있으면서, 그러니까
역시 라면. 뭐 다른 걸 넣질 않았어. 뜨거.
야장에 먹는 라면은 맛이 없을 수가 없어. 이거는 그래서 치트키라서.
응. 이거 무슨 라면인지 맞춰줄래?
그래?
난 신라면. 난 신라면 이거. 맨날 먹는 라면 맛이야.
난 틀리게 생각해.
뭐?
계란이 들어간 신라면. 사람들이 되게 싫어해.
아니 그건 와. 콜라도 맥주도 들어간 거야?
아니야, 그러니까 그 맥주 향이 나는 거지. 알코올은 없어. 맥콜 몰라?
모르지. 아, 알아, 알아, 알아.
어? 응.
근데 이걸 먹는다는 생각은 해본 적 없지.
가지고 이걸로 해서 이제 소맥을 하는 거. 소맥. 그래, 소맥. 예, 소맥콜 이렇게 되는.
근데 괜찮나? 아, 아 그러네.
콜라인데 맥주 맛 나는 콜라야. 어.
응, 나 먹어볼래.
왜 그걸로 먹어? 이거 먹어.
네? 그냥 보리차 맛 나는데. 맥주 맛 안 나.
응. 자, 먹어보자. 아, 좋다.
어?
좋아. 근데 뭐 여기서 뭐 전문적인 냉면을 기대한 거냐? 그냥 뭐냐 거시기 우리 안주로 먹기.
제품 아닐 수 있어.
엥? 제품이지.
면은 제품이겠지.
아니, 냉면 육수도 제품이겠지. 어떻게 육수를 어떻게 또?
아, 그건 그래.
응, 응. 응.
거의 비빔 같지.
면이랑 육수는 제품일 수 있어.
응.
근데 이제 뭐 이런 양념 같은 경우에는 안녕하세요. 아, 네.
여기 또 좋네.
음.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게 짜증나는 게 술 다 먹었을 때 안 나오고 이렇게 철철 떨어져. <laughs> 화이팅!
어, 하나, 둘, 셋. 짠. 아. 원샷 안 했어? 원샷 해야지. 술플레용 터지나요? 술플레용 터지나요?
술분량 터질까요?
책님, 술플레용. 야이씨. 야이씨.